안녕하십니까. 제가 궁금해가지고 물어볼 게 있어가지고 잠깐 라방을 켰는데요. 저도 몰랐는데 질문해도 되죠? 스레드라고, 스레드에 제가 가입이 돼 있다는 거죠. 저도 몰랐는데. 근데 그게 제임스 안녕. 근데 그게 보니까 좀 별론 것 같아서, 그래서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는지, 저 스레드 하는 게 맞는 건지 뭐 안 하는 게 맞는 건지 몰라가지고. 그러니까 인스타가 그거랑 같이 연동이 되는 것 같던데, 옛날 트위터 같은 느낌이라고 해서. 근데 거기 보니까 좀 글들이 좀 예의가 없는 그런 글들도 좀 있고 그런 것 같아가지고. 그죠? 안 하는 게 낫죠? 아, 그럼 어떻게 없애야 돼요, 그거? 다들 안 해도 될 것 같다라는 의견이 많네요. 다 비추라고. 그냥 삭제? 그 어플 삭제? 아, 앱을 지우라고? 이상한 글이 너무 많다. 연동을 끊어야 된다. 그 연동을 끊어. 아니, 뭐 검색하면 나오겠지. 그럼 연동을 끊어버리겠습니다. 여러분들 의견도 그런 것 같아서 연동 끊고 앱을 삭제한다. 오케이. 감사합니다. 그럼 오늘 좋은 하루 보내시고, 제가 지금 일어난 지 얼마 안 돼서, 네. 그러면 주말 좋은 하루 보내시고, 저는 부모님도 좀 뵈러 가고, 그러려고 합니다. 아무튼 다음 주 항공대부터 다시 또 달려야 되니까 몸 관리 잘 해서 그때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소중한 의견들 너무 감사합니다. 필터 왜 끼고 있냐고요? 이렇게라도 해서 좀 가려야 될 것 같아가지고 지금 몰골이 말이 아니어서. 감사합니다. 이렇게 하니까 나오네. 우리 집 강아지 추루를 좋아해. 좋아해, 좋아해. 우리 집 강아지 추루를 좋아해. 좋아해, 좋아해.